안녕하세요, 따라티비입니다. 여기는 서울 양양고속도로입니다. 제가 서울 양양고속도로에 강촌을 지나 가평휴게소로 갈 때쯤에 저 밑에 캠핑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이 위에는 양양고속도로, 이 밑에 지나가는 다리는 충의대교입니다. 이 옆쪽에 보시면 캠핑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는 강원도 홍천 서면에 위치한 마곡유원지입니다. 마곡유원지는 청평호 강가에 조성된 무료 캠핑장이에요. 이 근처 마을에서 카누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배바위 카누 마을로 검색해서 오셔도 됩니다. 그럼 이곳에서 차박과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리 밑에 한적한 강가에서 레이가 보이네요. 이 레이에다가 뒤쪽에 평탄화를 하시고 이렇게 큰 아이스박스를 갖고 오셨어요. 평소에는 차박을 자주 다니시는데 오늘은 간단히 피크닉만 즐기고 계신다고 합니다. 옆에는 영남 캠핑카의 트래블라인 350이네요.
저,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고 있는데 차 구경 좀 할 수 있을까요?
또 유튜버거든요.
그죠?
예, 예, 예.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임짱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영남 캠핑카예요.
어,
얘가 트래블라인 350이라고.
와, 이거 엄청 넓네. 몇 명이 잘 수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에서 3명이고요. 위에서 저 혼자 잤어요.
와, 이거 엄청 좋네.
예, 저희가 저기 350이 자랑하는 게 이게 넓은 거실이거든요. 제가 나중에, 아니, 저희 임짱 TV 보시면 거기 버전이 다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럼 이제 한번 보시면 이쪽 캡처해서 쓰셔도 돼요.
음.
이렇게 버전별로.
아, 제가 구경 가봐야겠네.
<laughs> 네네. 수납 이렇게 다 있고요.
이게 4명이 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5인용이에요.
5인용?
5인승. 앞에가 3인승이고요.
네.
봉고 3 기반이고요.
아,
요 뒤에로 뒤보기 시트가 2개가 돼 있어요. 예.
가격은요?
가격은 5,950만 원에 개소세 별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알터만 추가로 했거든요. 저기 확장이라고.
네. 네.
그래갖고 6천, 아니 7천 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화장실도 한 번만 볼게요.
아, 보셔도 돼요. 지금 아이스박스를 여기다 이렇게 놨어요. 이동 중에는. 예, 아이고 지저분하네요. 제가 지금.
아니요, 이거 엄청 깨끗해요.
<laughs> 이렇게.
와, 좋다.
<laughs> 넓죠? 이렇게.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기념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예, 반갑습니다. 임짱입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노지에서 많이 보이는 갤로퍼입니다. 갤로퍼2. 갤로퍼는 이렇게 아웃도어에서 특히 멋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 내부도 이런 식으로 평탄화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넓고 아늑합니다. 간결하고요.
여기는 검은색 카니발과 옆에는 하얀색 코란도 투리스모, 두 분이 각자 차량을 한 대씩 가지고 오셨어요. 먼저 투리스모부터 보시면은 내부에 그냥 간단하게 자충 매트를 이용해서 평탄화를 하셨고, 혼자 이용하시니까 굉장히 이것저것 넓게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다가 전기시설을 이렇게 매립을 해놨습니다. 옆에 카니발도 뒤쪽에 네이버 차박 카페죠. 오렌지 차박 캠핑 카페에서 나온 후방용 텐트를 설치하셨고, 안쪽에는 에어매트를 이용해서 평탄화를 하셨습니다. 지금은 바람은 빼놓은 상태네요. 차에도 옆에 투리스모와 마찬가지로 시거잭 소켓들이 설치가 돼 있었어요. 여기는 타프와 윈드스크린을 이용해서 쉘터를 구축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창문 모기장이 인상적이네요.
이렇게 자충 매트구나.
이번에는 좀 더 옆쪽 강가로 내려와 볼게요. 이쪽에는 카라반이 특히 많았습니다. 포드 F150에 랜스 트럭 캠퍼를 설치하셨습니다. 랜스는 역시 존재감이 엄청나죠. 제가 랜스를 잘 알지 못해서 대략 825급 정도 되는 랜스인 것 같아요. 플래그스태프 폴딩 트레일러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확장형 폴딩 트레일러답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진짜 넓다. 이곳 마곡 유원지는 카누마을이라고 불리는 곳인 만큼 배를 타고 물놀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비싸 보이는 배가 있어서 한번 물어봤어요.
저런 배는 얼마예요? 1억 2천이요? 아, 그래도 생긴 거보다는 안 비싸네요. 더 비싸 보이는데. 중고는 더 많이 싸요? 저 5천만 원이요?
중고가 5천만 원 정도 한다는 배입니다. 아니, 원래 배, 요트 이런 거는 부자들만 타는 거 아닌가요? 5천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배멀미를 해서 배를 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엄청 럭셔리해 보이는, 있어 보이는 멋진 배인 것 같아요. 에비 카라반입니다. 에비 GTS, 한국에 수입되는 카라반이 아닐 텐데 직수입을 하신 건지.
그리고 옆에는 코치맨 오라이언. 여기는 청평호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트스키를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제트스키들 멋있네요. 이 제트스키들은 램 픽업 트럭으로 견인을 해오셨네요.
아니, 이런 걸 끌려면 기본적으로 막 요만한 차들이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얘는 이 정도는 어느 정도 국산 차로도 다 끌 수 있고, 이 차는 저 트레일러를 끌려고 저런 거는 이제 이런 차로밖에 못 끄니까.
아니요, 그냥. 아, 진짜 엄청나다. 이게 두 개가 있으면 진짜 엄청나네요.
이제 세워놨을 때는 얘가 최고죠.
네.
호텔 같으니까.
그죠. 자기 땅에다 세워놓을 때는 이게 제일 좋겠네요.
아니, 주차 어디 뭐 할 공간만 있으면 세워만 놨을 때는 실내도 넓고 정말 좋고 하지.
솔레이어 거실 확장되는 부분이야 제 채널에서 많이 보여드렸고, 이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크게 확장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곡 유원지의 전체적인 풍경. 여기 랜스 트렁캠퍼가 또 있네요. 이것도 랜스 825 모델인 것 같고, 여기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입니다. 각진 모습에 좀 연식이 있는 차들이 이렇게 오프로드에 나오면 참 멋져요. 여기는 코치맨 오라이언과 바인스버그 카라반이 있습니다. 캠핑을 즐기고 계신 것 같은 이분들은 사실은 집사셨어요. 작은 아기 고양이 이 집사분들이십니다. 안녕. 이 바인스버그 카라반은 요새 인기가 엄청 많죠? 구하고 싶어도 좀 대기가 길어서 출고까지 좀 오래 걸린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램 트럭입니다. 램 픽업 트럭의 적재함에 텐트를 쳐 놓으셨는데 사실 차주님은 이 내부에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차량 내부는 이런 식으로 좀 투박한 편입니다. 좀 트럭이니까요. 이번에는 동글동글 귀여운 모양의 블루밴 카라반입니다. 옵션에 따라 다르겠지만 1,000만원 중반대에서 2천만원 정도까지 하는 카라반이에요. 내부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번에는 에어트레일러 팝 폴딩 트레일러입니다.
저 얼마짜리 트레일러예요?
이거요? 제가 새거 가격은 정확하게 잘 몰라서 모르 사가지고.
중고는 얼마에 살 수 있나요?
요즘에 한 보니까는 400에서 400, 500 아니 좀 더 이제 옵션에 따라서 좀 더
가격 대비 엄청 좋네. 이 앞에 이런 거는 어닝 같은 건 다 별도인 거죠?
다 포함해가지고.
포함해서 400, 500이요, 중고?
아니 포함해서 중고로 요즘에 400, 500 정도는 나와요.
나도
저는 이제 여기 막 보일러랑 이런 것까지 다 있어가지고 그 연식이 짧은 거 해가지고 한 700 정도 줬는데.
이거는 어디서 알아봐야 돼요, 중고를?
아, 이거 에어트레일러라고 카라반 파는데 근데 이거랑 같이 팔아요.
에어트레일러 카페에서.
새 거도 아직 나오고.
아니, 가격 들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괜찮아요. 저 이게 사이즈가 되게 작거든요.
네. 끌고 다닐 때도 면허 필요 없고.
그래가지고 예, 주차장이라든지 이런데 좁은 공간에 놓기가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엄청 좋네요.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그 채널명 같은.
따라티비라고 하거든요.
아, 구독자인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또 아이두젠 A2 차박 텐트를 설치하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티볼리에 네이처하이크 타프를 이용해서 쉘터를 구성하셨는데 간단한 구성으로 감성적으로 심플하게 이뻐 보이는 구성이네요.
왜 이렇게 이쁘게 하셨는데 왜 아니?
아니, 이거 봐, 안에 막 그런 뭐지? 아, <laughs> 이거 그냥 이불인데.
네.
<laughs> 집에 있는 이불인데.
아, 뭐지? 그냥 맨바닥에 이불만 까신 거예요? 오.
에어매트랑 있는데.
네.
예.
에어컨 하니까 너무 두꺼워서.
아니, 요거 해놓으니까 엄청 이쁜 것 같은데, 분위기가.
그래요?
좋아요.
마곡 유원지는 배바위 마을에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다 뭐 쓰는데 이거 뭐 <laughs>
아니, 개인 수도가를 그냥 제공해 주시는 거예요?
지하수예요. 이 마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 화장실은 따로 있나요?
화장실, 공동 화장실 뒤에 가면 3개 있습니다.
저 뒤쪽에.
지하수가 나오는 수도가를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옆으로 가보시면 퍼세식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청평호에 위치한 강원도 홍천 마곡 유원지 캠핑장에서 차박하시는 분들 한번 살펴봤어요. 근데 여기는 차박하시는 분들보다 카라반, 모터홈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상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이 다리 밑 쪽에서는 제트스키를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반대쪽으로 가시면 카약이나 아니면 튜브를 타고 물놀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름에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기면서 차박을 하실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